반갑습니다. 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해시택 구룡포 과메기 야채 세트이고요. 드디어 2024년 햇 과메기가 출시했어요. 구룡포 석병리 과메기가 특별히 더 맛있는 이유 첫 번째는요, 천혜덕장, 해풍과 냉풍 건조로 낮과 밤 육풍과 해풍이 교차하는 최적의 덕장에서 인공적인 냉풍 건조를 병행하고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요, 기획 생산과 빠른 배송으로 사전 계획된 온 오프라인 공급량은 지역 내 최고 수준으로 재고 없이 생산 즉시 배송된다고 해요. 저는 광고 받기 전에 먼저 시식을 해봤는데요. 너무 맛있고 괜찮은 상품이라서 시청자님들께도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하게 됐어요. 과메기도 정말 맛있었지만요, 이렇게 야채 세트까지 함께인데 푸짐하기까지 해서 뭐 따로 더 추가해서 준비할 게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맛있는 해시택 과메기 맛있게 잘 먹을게요. 초장은 망고 초장인데요. 제가 짜면서 맛을 조금 봐봤어요. 너무 망고 초장이라고 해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근데 진짜 망고 맛이 많이 나고 맛있어요. <laughs> 초장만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쫄깃쫄깃해요. 와, 엄청 쫀득쫀득하고 너무 부드러워서요. 그냥 입안에서 녹아요. 그리고 비린내도 전혀 나지 않아서 과메기 못 드시는 분들이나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소주 한잔 해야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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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laughs> 야채가 양도 많지만 너무 신선하고요. 저 솔직히 이 쌈배추 주는데 처음 봤어요. 제가 쌈배추 엄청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아요.
짠.
이렇게 통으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 햇과메기라서 그런지 더 맛있었어요. 드디어 이제 냉동실에 쟁여두고 먹을 수 있는 날이 왔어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과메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과메기 궁금한데 좀 비리지 않을까 걱정돼서 못 드시는 분들은 해시택 구룡포 과메기 꼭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